67번이 성립할 때 ABC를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라. 자, 이거 넘기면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0이 되는 거지. 근데 이거 공식에 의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여기를 다 두 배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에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2a제곱 플러스 2b제곱 플러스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가 뭐가 되는 거야? 0이 되는 거지. 자, 여기를 좀 정리하면 얘가 2분의 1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얘 정리하면 이렇게 되잖아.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뭐가 된다? 0이 되는 거야. 근데 주어진 식 얘는 뭐야? 0이 아니니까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잖아. 그 얘기는 a-b하고 b-c하고 c-a가 다 0이 된다는 얘기니까 따라서 a하고 b하고 c하고 같은 무슨 뭐가 답이야? 정삼각형이 정답이 되는 거지. 정삼각형이 정답이다.